가을밤 불빛과 불꽃에 빠지다. 안녕하세요. 심심이 땅콩입니다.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계절, 가을밤을 더 빛내줄 축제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한국의 대표적인 밤 축제 다섯 곳을 소개하고 명당 자리까지 알려드릴게요. 가장 먼저 소개할 곳은 바로 진주 남강 유등축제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사일부터 시월 십구일까지 경남 진주시 남강에서 열리는데요. 강 위에 수천 개의 유등이 떠올라 그야말로 빛의 강이 펼쳐집니다. 명당 자리는 진주 촉석루 앞. 탁 트인 전망으로 유등과 불꽃을 동시에 감상할 수 있어요. 두 번째는 경기 용인에 위치한 한국민속촌의 야간개장 프로그램 달빛을 더하다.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구일부터 십일월 구일까지 금토일과 공휴일에만 즐길 수 있어요. 조선시대 마을 풍경이 달빛과 조명에 어우러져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간 듯한 기분을 줍니다. 명당은 초가집 마당에서 바라보는 달빛 풍경. 세 번째는 매년 수많은 인파가 몰리는 서울세계불꽃축제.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칠일 토요일 저녁 일곱 시 여의도 한강공원 일대에서 열리는데요. 세계 각국의 불꽃 연출팀이 참여해 약 한 시간 동안 한강 위를 불꽃으로 수놓습니다. 명당은 이촌 한강공원이나 노들섬, 여의도보다 덜 붐비면서도 탁 트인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남쪽 바다의 밤을 수놓는 부산 불꽃축제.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오일 토요일 저녁 여덟 시 광안리 해수욕장에서 펼쳐집니다. 광안대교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불꽃쇼는 압도적입니다. 명당은 민락수변공원. 광안대교와 불꽃이 한눈에 들어오죠. 마지막은 낭만적인 여수 밤바다 불꽃축제. 이천이십오 년 시월 말에서 십일월 초 사이 여수 엑스포 해양공원 일대에서 진행돼요. 불꽃과 함께 버스킹 공연도 즐길 수 있어요. 명당은 돌산대교 근처. 바다와 불꽃을 함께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한국의 밤 축제 다섯 곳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가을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불빛과 불꽃 속에서 잊지 못할 추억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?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